자, 이 문제에서 우선 액성을 한번 살펴봐야 되는데요. 얘가 만약에 둘 다 산성이라고 생각을 했다고 합시다. 얘하고 얘가. 근데 둘 다 산성이라면 이 5대 1의 비율이 돼야 됩니다. 음이온의 비율이. 자, 그리고 만약에 염기성이라고 생각을 했다고 합시다. 그러면 얘하고 자, 얘를 봅시다. 염기성 얘가 훨씬 많으니까 이 숫자가 작아지는 게 모순이거든요. 따라서 얘는 산성이고 얘는 염기성입니다. 일단 얘를 먼저 찾아야 됩니다. 산성, 염기성. 자, 그래서 일단 찾았고요. 우리가 MV가 몰수인 걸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MV를 이용하겠습니다. 그래서 0.8하고 5를 곱합니다. 4죠. 그래서 4HX. 자, 얘 같은 경우 이제 A 곱하기 5 합니다. 이렇게 하는 거는 다 몰수로 고치려고 5A 이렇게 했어요. 그 다음에 2도 마찬가지. 자, 1 곱하기 0.8 했고요. 4 곱하기 0.1 했고요. 5 곱하기 자, A를 했습니다. 그래서 5A 이렇게 했고요. 그러면 이 5대3을 이용해야 되거든요. 자, 5대3. 5대3은 농도죠. 얘들이 총 5하고 5를 합치면 10ml. 그리고 음이온입니다. 산성이니까 지금 얘만 따지면 되겠죠. 요 X만. 그죠? 그래서 4 하면 됩니다. 요것만 따지면. 왜냐하면 음이온이 OH- 가 있는데 산성이니까 OH-는 없죠. 그리고 이렇게 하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에 음이온은 염기성이죠. 자, 염기성인데 얘가 1가의 산이잖아요. 그래서 1가의 산인 경우는 얘들 생각 안 하고 그냥 염기 바로 하면 됩니다. 요거 0.4랑 그 다음에 5A 곱하기 2랑 하면 10A죠. 10A 더하기 0.4. 자, 이렇게 되는 이유가 뭘까요? 자, 원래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볼까요? 얘가 음이온이 0.4 있었고요. 이렇게 하면은 자, 5, 2, 10이죠. 10의 A만큼 있었는데 이 중에서 자, 요 0.8만큼 반응을 하겠죠. 대신에 여기 또 X가 0.8만큼 보충이 돼요. 그래 하나만 합니다. 그래서 요 값이 나오는 거고요. 자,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요. A가 바로 0.2 나옵니다. 이렇게 연립해서 바로 풀면 자, A 나왔고요. 그러면 A를 대입할게요. 여기 다 대입을 하면 요는 1이고요. 그 다음에 자, 요거하고 요거 보겠습니다. 3대 X죠. 3대 X고 요 총 요거 10ml, 여기 10ml 들어갔고요. 요거 총 하면 16ml죠. 자, 그래서 이제 음이온을 한번 봅니다. 요건 아까 구해놨죠? 여기서.
여기서 구해놨으니까 그대로 갖고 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죠. 자, 세 번째는 바로 이 상태거든요. 그래서 3.2x, 3.2라는 거는 4 곱하기 0.8 한 거고요. Y는 6 곱하기 0.1 했고요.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6 곱하기 A인데 A 값을 0.2 구해서 1.2 이렇게 넣었습니다. 하고 보니까 얘가 OH가 0.6이 있고 얘가 2.4가 있죠. 자, 2.4가 있는데 합쳐봤자 3이니까 얘가 산성인 거 알겠죠? 자, 산성이라서 음이온은 얘들 신경 안 써도 되고 요 3.2만 하면 됩니다. 3.2 했어요. 그래서 모르는 문자가 지금 x밖에 없으니까 x 구해보면 2.5가 나옵니다. 그래서 a는 아까 0.2 나왔고요. 그 다음에 얘 2.5 나왔죠. 그래서 값은 2분의 1 되겠습니다.